그래.
왜요?
야, 한참 다 이거 언니야.
야, 안 먹잖아.
와 먹어.
평소에 먹어. 또 먹을 건데.
너무 힘들어.
재훈.
잘 자요 불러주세요. 잘 자요.
잘 자요, 재운다, 재운다.
들려주시면 맛있을 겁니다.
어, 손 떨려.
한 바퀴.
아우, 아우, 두부.
한 바퀴.
네, 지금 이, 이 컨텐츠가 뭐 하이라이트가 요리를 해보자 컨, 그, 그.
겉뜨기 하듯이 실을 감아서 그대로.
문제가 생겼어요. 분명히 처음에는 충분하다고 했는데 모자람. 챗지피티 말을 전부 다 믿으면 안 될 것 같아요.
지간 포함 이백오십칠 그램이라고 말을 하니까 그러면 실제 실은 이백사십 그램 정도 보면 되겠네요. 지간이 십칠 그램밖에 안 되나? 얘는 지금 단단히 뭔가를 착각하고 있는 것 같아요.
아, 수영? 어. 아, 막 외로워 보이고 뭐 저번에 한번 그러고. 어, 모르고 싶을 것 같고. 어, 그렇지, 그렇지. 그럴 때가 이제.
그리고 헷갈렸던 게 참고 영상을 보는데 계속 앞면 앞면 그러시더라고요. 편물을 돌렸는데 앞면, 돌렸는데 또 앞면으로 해서 앞쪽 면으로 돌릴 때 앞면, 안쪽 면으로 돌릴 때 앞면, 앞면, 앞면 이런 식으로 계속 말씀을 해주셔서 처음 좀 헷갈렸어요. 이게 상단에 설명이 적혀 있어도 저는 이런 방법이 처음이어서 헷갈리더라고요. 지금 여전히, 지금 여전히 너무 헷갈려.
있는데 구멍이 너무 크다고 해야 되나? 왜 이렇게 크지? 운동을 해볼까? 마지막.
약간 코가 세 코네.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?